원래 여기 뭐 꽃이랑 이런 거 있었고.
원래 여기 이런 거 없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
많이 변했네. 수달은 없는데?
어?
없어, 수달은.
물고기.
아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씨, 내려와.
물고기 있어?
없어.
물고기.
없다고.
올라가는 건 뭐 공짜 아니?
없어. 추워서 들어가 있나 봐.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아, 저기 있네.
토끼 같은 거야.
저기 자고 있네.
토끼 같아.
어디?
아빠, 원래 여기 얼룩말이었어. 나 7살 때 여기 왔을 때 얼룩말이었는데 얼룩말이 똥 진짜 많이 쌌어. 엄마랑
여기 지금 청주동물원 공사를 하고 있어서
토끼 같은 게.
못 들어가네요. 그 입장료를 안 받는 거구나.
원숭이! 원숭이!
아, 여기 미어캣이야. 와, 미어캣이 아빠, 미어캣 실제로 저렇게 크게 커?
조만하지.
여기 큰 거야, 작은 거야?
다 큰 거지.
오! 원숭이!
미어캣, 미어캣.
원숭이.
원숭이가 아니라고 미어캣이라고.
미어캣이지.
어, 거기도
나무에 있는 얘는.
사막여우 원래 사막여우 원래 여기 있었어.
사막여우.
아니야.
미어캣인가 얘도? 미어캣 같은데? 다람쥐야 미어캣이야 얘.
네? 미어캣이네.
어?
미어캣.
이렇게?
어.
여기도 이렇게?
미어캣.
쟤네 다 서 있네. 경계 보고 있네.
여기는?
여기 미어캣. 아이씨, 미어캣. 아빠 저기 가보자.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네.
귀여워.
귀여워.
가자.
아니, 거기 저기 수컷이 있는 거.
코아티래잖아, 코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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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티 너구리 같은 거.
어, 너구리 같은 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는 거 아니야?
어디 올라가 자고 있나? 저기 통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통 안에 있어.
오, 진짜네.
그지?
아니, 겨울잠 자는 건가?
몰라?
그러네. 호랑이 저기 위에 있었어.
원숭이.
어, 원숭이다.
원숭이.
저기 있다. 원숭아.
쟤도 졸려 지금.
눈 깜빡.
쟤도 졸려 지금.
여기 있다, 원숭이.
쟤도 졸려 지금.
졸리는 게 아니라 졸고 있어.
여기는 어디야?
여기.
여기는 없네.
어?
없어.
여기.
얘도 원숭이네. 일본 원숭이 아니야?
아, 아빠.
응?
이주원이 조범근이라는 동생이 있는데 걔 전화번호 이름이 일본 원숭이래.
긴꼬리
와우.
와, 아우.
아우, 엉덩이 빨개.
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오랑구. 바나나 있지만 바나나 이거.
반달가슴곰.
여기 다 나와 있어. 맛있겠다. <laughs> 나 7살인가 6살인가 그때부터 홍학 못 봤어. 홍학 아프다고.
음.
여기다. 이렇게?
이쪽은 또 갈 수가 있네.
와, 암컷이다.
암컷, 호랑이.
암컷. 아빠 새끼도 새끼 사자에 또 털 없어? 아니 갈기 없어?
없지.
고양이.
여기는
여기 곰 같은데.
아이.
와, 사실 눈동자 좀 봐. 초래.
저기 호랑이 있네.
어? 호랑이야?
호랑이 저 끝에. 저기도 있네.
여기 있다. 백호야. 백호 호랑이야?
백호 아니야.
아빠 백호는 흰색이야?
어.
백호 호랑이.
여기는
아빠 백호도 호랑이랑 똑같은 종류 아니야?
아빠 여기 어, 호랑이 호랑이.
맞아. 하얀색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저기 뭐를 짓냐?
오랑 오랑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그거 먹고 저기 올라와서 뭐 하던데. 저 뭐해? 자는 거야?
자는 거지.
어, 자는.
시라소니.
아빠 시라소니 이빨 28개야. 아빠.
어디서 봤어?
저기 아까 써져 있는데 이름 써 있는데 거기.
그래? 아, 요거 단풍 이쁘다.
28개라고?
어.
어.
쓰라손이 이빨 28개.
요거 단풍 이쁘다.
와, 이쁘다.
여기도
뜯어봐야지.
여기도 이쁘고. 뜯지 마. 왜 뜯어?
입어. 어, 여기 밑에는 입어.
어, 이쁘다, 야.
이뻐. 가자.
예쁘다.
잠깐만, 여기
안녕.
여기 설명 써 있어.
안녕. 안녕.
아빠 여기에도 예쁜 게 있는데?
어.
아빠 근데 닭이랑 꿩이랑 비슷해.
어.
저기가 독수리인가?
어.
얘 이거.
독수리 아니야. 밑에 있어, 독수리.
잠깐만, 이거 독수리 아니야. 말똥.
안녕. 니네 다 털갈이 하는구나.
응. 조금.
아, 잘 보인다.
보여?
어, 뭐야? 왕관앵무랑 왜 떨어졌어? 싸워?
싸우니까 그렇겠지 뭐.
여기 사랑앵무 안 간.
사랑앵무랑 왕관앵무.
아, 우리 둘.
우리 왕관이
모란앵무도 있는데?
아빠
왕관
저기 모란도 있네.
아빠 501을 이것도 놓을까?
50 여기다 왜 놔, 이씨.
좀 싸워?
왕관앵무.
왕관앵무. 모란앵무.
건조할.
뭐?
모란앵무도 있네, 저 안에.
무랑앵무?
응, 저 안에 모란앵무도 있어.
아빠 얘네 물거나 저기
와, 엉덩이 찢었다! 아우 씨.
어? 풍뎅이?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 엉덩이 실룩실룩거려.
엉덩이를. 어, 여기 토끼 있네.
어디?
어? 거기.
야, 토끼 집 많이 좋아졌다, 야.
많이, 많이 좋아졌어.
좋은 거 지어놨네. 토끼.
옛날 때 토끼 집을 한 저만큼보다 되게 작았어. 그리고 거기 토끼 많이 넣고 기니피그도 저런 데 있을걸? 원래 여기 기니피그 있었는데 기니피그 어딨지?
야, 청주동물원 많이 좋아졌다, 야.
많이 좋아졌어.
어.
동물원이 많이 바뀌었네.
그지?
어.
많이 좋아졌어.
맞아.
저기는 다시 나가는 출구. 이건 차 있는 데로 가는 거지.
일로는 못 갈걸? 일로는 못 갈걸? 아까 들어온 데로 가야 될걸?
왜?